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의 일곱 시간의 의혹을 제기했던 산케이신문 전 서울지국장을 불구속 기소한 뒤 일본 언론들은 물론 일본 정부에서도 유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에서도 가토 전 지국장의 수사를 주목해왔다면서 한국 언론 자유 문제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노지민 피디와 함께 좀 더 상세히 알아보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일본 언론들은 어떤 보도들을 하고 있습니까?
네, 일본 언론들은 뭐 여러 주류 언론들이 일제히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네, 무려 네 지면을 통해서 이 소식을 전한 요, 요미우리 신문은 박근혜 정권이 산케이 신문을 공공의 적으로 만들어서 권위를 회복하려 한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고요. 네, 마이니치 신문은 자신에 대한 비판을 허용하지 않는 박 대통령의 강권적인 자세, 대통령의 의향에 충실한 한국 검찰의 체질을 보여줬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외에도 아사히 신문, 도쿄신문, 교도통신 등 주요 신문사와 통신사들의 비판이 거센 가운데 엔에이치케이는 한일 외교 관계에도 악영향이 예상된다는 전망까지 내놨습니다.
네, 일본 정부에서 나온 문제 제기는 수위가 어땠습니까?
네, 일본 외무성의 이하라 준이치 아시아 대양주 국장이 김원진 주일 한국공사를 불러서 가토 전 지국장의 기소에 대해서 항의했습니다. 이하라 국장은 김 공사에게 언론의 자유와 한일 관계의 관점에서 매우 유감이라고 말했고, 김 공사는 본국에 정확히 전달하겠다는 답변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앞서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도 검찰의 불구속 기소 결정을 어떻게 생각하냐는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국제사회 상식과 매우 동떨어졌다고 비판하면서 한일 관계 관점에서의 유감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미국 국무부 대변인 역시 국무부 정례브리핑 자리에서 수사를 주시해왔으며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다음과 카카오가 합병해서 만들어진 회사 다음 카카오.
예.
이 회사의 법률 대리인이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하나 올렸는데 그게 논란이 됐어요.
네, 다음 카카오 법률 대리인인 구태원 변호사가 카카오톡을 위한 변론이라는 제목으로 올린 글인데요. 네, 말 그대로 국가기관의 정보 요청을 받아들였다는 비판에 대해서 반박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특히 자신의 집에 영장 집행이 와도 용기가 없는 중생들이면서 나약한 인터넷 사업자들에게 돌을 던지는 비겁자들이라는 문구가 논란이었습니다. 네, 다음 카카오가 공식적인 사과를 전한 어제 작성된 글이라는 점에서 사과문의 진정성이 의심스럽다는 반응이 다수였습니다. 게다가 어제는 트위터가 정보기관의 감사, 감시활동 내용을 사용자에게 공개하겠다면서 미국 법무부와 연방수사국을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네, 그래서인지 다음 카카오 경영진을 향한 비판은 상대적으로 더 커졌습니다.
네, 결국 논란이 불거지면서 문제 게시물은 삭제가 된 거죠?
네, 구 변호사는 오늘 오후 글을 삭제한 뒤 사과문을 올리고 특정 회사의 공식적인 입장과는 관계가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일 일 이석우 다음 카카오 대표가 정부 압수수색 협조 횟수는 수사기밀이라 말할 수 없다고 말했고, 또 이틀 뒤에는 이재용 다음 창업주가 기업을 탓하는 자세는 구태라고 표현하는 등 앞선 논란이 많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의 분노는 쉽게 잦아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뭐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한국산 메신저들도 뭐 후폭풍에 시달리고 있어요. 이용자가 많이 감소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카카오톡보다 기타 국산 모바일 메신저들의 타격이 더 컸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카카오톡 감청 논란이 발생하기 전과 후의 모바일 메신저 일평균 이용자 수를 비교한 건데요. 네, 카카오톡의 경우 일 점 오 퍼센트의 사용자가 빠져나간 반면에 네, 라인은 사십사 점 칠 퍼센트의 감소율을 보였고요. 또 네이트온의 경우에는 삼십일 점 삼 퍼센트의 감소율을 보였습니다. 네, 이와 달리 텔레그램의 일평균 이용자는 오십이만 명으로 지난주보다 스무 배 이상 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자료를 공개한 전병헌 의원은 단순히 카카오톡만의 문제가 아니라 정책 불신이 한국 모바일 메신저 서비스 전체의 불신을 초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그리고 국정감사 도중에 비키니 사진을 봐서 물의를 일으킨 의원이 있죠. 어, 새누리당의 권성동 의원. 해명을 하던가요?
네, 오늘 권 의원은 국감 당시 환노위 등 관련 기사를 검색하다가 잘못 눌러져서 공교롭게도 비키니 여성 사진이 떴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의 출처를 확인해봤더니 스포탈 코리아라는 축구 전문 매체의 사진이었습니다. 과연 환노위 국정감사와 축구 전문 매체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조금은 설득력이 떨어지는 해명이었습니다. 권 의원의 해명이 전해진 뒤 민주연합 박수현 대변인은 오늘 오후 누드 심재철, 터치 박희태, 비키니 권성동, 누리꾼들이 붙여준 새누리당 의원들 닉네임이 참으로 민망한 수준이라고 비판하는 한편 환노위 간사직에서 물러나라고 요구했습니다. 통합진보당 홍성규 대변인 역시 권 의원이 환노위 간사라는 것을 언급하면서 얼마 전에도 이십 대 비정규직 여성 노동자가 성희롱과 성추행에 견디다 못해 목숨을 끊지 않았냐고 반문했습니다.
네. 바로 당일에 이 비키니 사진 보기 불과 몇 시간 전에 그 상대당의 동료 의원을 향해서 인권, 뭐 인격 이런 말들을 했던 권성동 의원입니다.
예.
자, 이 화상 경마장 유치를 둘러싼 논란이 충남 보령시에서도 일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충남 보령시가 지방세수 확대 방안으로 화상경마장 유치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를 둘러싸고 지역 주민들 간의 찬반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선 대천해수욕장 일대 상인들은 침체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화상경마장을 유치해야 한다는 입장이고요. 반면에 지역 주민들 그리고 일부 시민단체들은 시측이 눈앞에 세금에 눈이 멀어 시민의 삶을 황폐화시키려 한다면서 유치 철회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보령시 측은 물론 유치에 적극적입니다. 마권 발매액 중에서 대다수가 광역자치단체에 돌아가기 때문에 세수 증대 측면에서는 화상경마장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여겨지는 건데요. 하지만 반대대책위가 내일부터 화상경마장 유치 철회운동을 확산하겠다고 나선 만큼 유치 과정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대학 기숙사 측에서 학, 학생들 방을 점검한다는 얘기가 있더군요. 어떤 대학교입니까?
네, 성균관대학교가 기숙사, 기숙사의 모든 호실을 대상으로 불시에 점검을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기숙사 측은 소지품 검사와 청소 상태, 비기숙사생 출입 여부 등을 단속해서 항목에 따른 별점을 매기겠다는 방침입니다. 심지어는 학생이 없는 경우라도 문을 열고 들어가서 점검하겠다고 공지했는데요. 네, 학생들의 반발이 거센 가운데 기숙사에 거주 중인 로스쿨 학생 팔십여 명은 점검을 강행하면 법적 조치까지 취하겠다고 밝혔, 밝혔습니다. 최근 여대 기숙사들을 중심으로 지나친 불시점검이 인권을 침해한다는 비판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데, 네, 학교 측에서는 큰 문제로 여기지 않는 건지 대다수의 학교가 여전히 불시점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